사소한 습관 하나만 고치면 당신도 작은 부자가 될 수 있다. 자타공인 대한민국 최고의 슈퍼 짠돌이, 슈퍼 짠순이 9명의 말입니다. 이들의 알뜰 소비와 알짜 저축 비결은 온라인 커뮤니티 짠돌이 카페가 개최한 슈퍼짠 선발대회에서 확실하게 검증받았는데요. 이 비결이 80만 카페 회원에게 가장 열렬한 지지를 받았죠. 더 흥미로운 것은 9명 모두 즐길 건 즐기고 놀 건 놀면서 적게 벌어도 똑똑하게 모아 큰 돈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오늘 한 권의 책은 절약의 고수 9명의 돈 모으는 습관과 가계부를 공개해 푼돈으로 목돈 마련하기, 재테크에 도움을 주는 책 돈이 모이는 생활의 법칙입니다.
우리 이쁜 아가 옷 사줘야지. 헉, 비싸다. 그래도 하나뿐인 우리 아가 좋은 옷 사줘야지. 헉, 언제 이렇게 컸지? 이 옷은 못 입겠네. 우리 아기 새 장난감 사줘야지. 헉, 엄청 비싸네. 어쩌지? 그래도 하나뿐인 우리 아기 좋은 장난감 사줘야지. 헉, 언제 이렇게 컸지? 어쨌든 새 장난감이다, 아가야. 헉, 육아비가 너무 많이 들어서 정말 죽겠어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아이 몇 살이에요 하고 주위에 소문내세요. 비싼 단계별 외국 분유 먹이지 않아도 건강해요. 학습비 비용 지원해주는 바우처제도 이용하세요. 각종 산전검사 무료로 받았어요. 푼돈을 목돈으로 만드는 소비 습관.
집을 1억 원짜리 전세로 구했는데 5천만 원은 가진 돈으로 해결하고 나머지는 전세자금 대출을 받았죠. 저희는 신혼 초기에 먼저 각종 대출과 할부금을 빨리 갚고 그 후에 아이를 갖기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부부의 통장을 합치게 되었습니다. 다음 순서는 통장 쪼개기였어요. 일단 통장 쪼개기를 위한 중요 통장 세 가지를 먼저 알려드릴게요. 먼저는 급여 통장입니다. 두 번째는 저축 통장이고요. 급여 통장에서 가장 먼저 돈이 빠져나가는 통장이죠. 세 번째는 허브 통장으로 단순 입출금 통장입니다. 우리 집의 모든 돈이 이 허브 통장을 거쳐 여러 고정지출 항목 통장으로 송금되고 있습니다. 고정지출 항목 통장은 공과금 통장, 식비 통장, 경조사비 통장, 부모님 용돈 통장, 교통비 통장 등 우리 집의 정기지출 항목들을 점검하고 항목별로 이름을 붙인 통장을 말해요. 여기에 송금된 돈은 다시 카드 결제 명세를 확인하고 남는 금액만큼 다시 허브 통장으로 송금해요. 예산에 맞게 통장을 쪼개니 일일이 가계부를 쓰는 것보다 더 계획적인 소비를 할 수 있어요. 이 모든 내용은 우리 집 냉장고에 착 붙어 있답니다. 늘 함께 공유하니까 돈 때문에 싸울 일도 별로 없어요. 아내가 왜 돈을 아끼는지, 남편이 왜 돈이 부족한지 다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꼭 통장 쪼개기 하셔서 편리한 저축 생활 이어가길 바랍니다.
닥치는 대로 벌고 남김없이 모은다. 28살에 1억 부자가 되다. 제가 28살에 1억 원을 모을 수 있었던 비결은 일단 모은 돈은 절대 깨지 않는다라는 원칙 덕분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어렸을 때 기초생활보장 수급자로 선정될 만큼 무척 가난했습니다. 그래서 수능 시험이 끝나자마자 주유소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습니다. 시급 2,500원, 두 달 일해서 번 돈은 50만 원. 난생 처음 내 힘으로 번 돈이 너무나도 신기하고 아깝다 보니 자연스럽게 짠돌이 습관이 몸에 배게 되었습니다. 대학교에 다니면서도 저녁엔 피자 가게에, 주말엔 또 따로 이런저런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얼마 안 되는 돈이지만 이때부터 예금에 30만 원, 펀드에 10만 원씩 나누어 저축했습니다. 젊을 때 모은 푼돈이 목돈이 된다는 말을 믿은 거죠.
4학년 때까지 이런 식으로 꾸준히 아르바이트해서 1년에 1,000만 원 넘게 돈을 모았습니다. 아르바이트 하느라 돈 쓸 시간도 없었고 장학금을 받아서 등록금도 아꼈습니다. 졸업 무렵엔 그간 모은 돈이 총 3,500만 원이나 되었습니다. 직장 생활을 시작하면서 받은 월급의 90%인 120만 원을 매달 적금에 부었습니다. 월급 액수보다 중요한 것은 저축 액수라는 것을 이미 깨달았기 때문이죠. 퇴근 후엔 전단 아르바이트, 주말엔 웨딩홀 아르바이트해서 한 달에 80만 원을 따로 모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주말에도 쉼없이 아르바이트해서 돈을 모으고 그 돈을 다시 적금이나 펀드, 회사채 투자로 불려서 28살에 드디어 목표로 한 1억 원을 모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35살에 10억 원 모으기 목표를 향해 한 발 한 발 내딛고 있습니다.
돈이 모이는 생활의 법칙. 이 책은 통장 쪼개기로 2년 만에 1억 원을 모은 맞벌이 부부. 느리지만 안전한 저축으로 10년 만에 자산 3억 원을 만든 외벌이 아빠 등 슈퍼짠 9명의 이야기 외에도 돈 좀 모아본 사람들이 알려주는 알짜 절약 팁 80가지도 소개해주고 있는데요. 돈과 재테크로 고민하고 있다면 이 책에서 평범한 우리 이웃들의 기발한 절약 비결과 재테크 경험을 통해 희망을 발견해보면 어떨까요?